문제 일 번입니다. sum, sum 함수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는 sum. 자, sum은 합계를 구할 때 셀을 한 개씩 한 개씩 쉼표로 선택하셔도 돼요. 넘버 일, 쉼표, 넘버 이. 하지만 지금 자료처럼 연속된 자료라면 그냥 범위로 지정해도 된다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채우기에서 다음 학생의 합계도 구했어요. 자, 이 번은요, 랜덤입니다. 자, 랜덤, 우리가 임의의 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랜덤을 하고 가로 속에 아무것도 적지 않는데, 그럴 경우에는 영부터 일 사이의 소수가 랜덤으로 표시된다는 거죠. 그래서 R, A, 랜덤 하시고 비워둘게요. 자, 그러면 영부터 일 사이의 소수가, 자, 더블 클릭해서 또 엔터를 칠게요. 또 바뀌죠? 어, 바뀌죠? 자, 영에서 일 사이에 소수가 예, 임의의 수로 나오겠습니다. 자, 다음은 random between이라고 해서 시작값과 종료값을 지정해 주시면 그 사이에 있는 값이 또 랜덤 임의의 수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random between하고 제가 숫자를 직접 예, 임의의 숫자를 주는 거예요. 시작과 끝을. 그러면 여기 사이에 있는 값이 랜덤으로, 랜덤으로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은 문제 삼 번입니다. 나머지, 나머지를 계산하는 mod, mod입니다. 자, mod 하시고 넘버, 생산량, 쉼표, 상자당 개수. 자, 이렇게 나눴을 때 얼마가 남을까요? 하는 나머지가 되는 거죠. 나머지. 자, 다음은 생산량을 한번 이로 나눠 볼게요. 생산량을 이로 나눴습니다. 자, 그랬더니 영과 일이 나오죠. 그럼 보통은 이 함수는 짝수 홀수, 짝수 홀수를 판단할 때 사용이 돼요. 자, 그래서 수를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아, 짝수구나. 나머지가 일이면 홀수구나. 이렇게 짝수 홀수를 판단할 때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가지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자, 나누는 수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두 가지 그림을 준비했는데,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양수 오로 나눈다 그러면 오, 삼은 십오 해서 나머지가 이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음수로 나눠야 될 경우에는 십칠보다 더 큰 수가 되도록 몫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오, 사, 이십. 그러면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 이게 된다입니다. 한번, 한번 계산해 볼까요? 그러면 모드라고 해서 십칠 쉼표 마이너스 오 어, 음수로 나누겠다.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삼이라는 음수로 계산되는구나 라는 걸 한번 증명해 보았습니다.
나머지 구한 함수였어요. 요거 기억하세요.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냐에 따라서 짝수 홀수를 판단한다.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문제 사 번 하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은 판매부라는 이제 조건이 들어가거든요. 판매부의 기본급 합계. 그래서 합계를 구하는데 조건이 있어 sum if가 되는 거죠. 자는 sum if. 자, 여기에서 이런 용어가 나와요. range, range. range는 해당 범위, 범위를 얘기하는데 딱 해당하는 범위만 주는 거예요. 전체를 주는 게 아니라. 자, 이 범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세 번째에, 세 번째에 sum range. 그러면 sum 합계, 레인지 범위, 합계를 구할 범위, 합계 계산할 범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기본급을 더한다고 했으니까 sum range는 기본급 범위예요. 자, 그러면 지금 레인지는 뭘까요? 바로 조건, 판매부가 되는 조건이 바로 부서 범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레인지는 부서 범위, 부서 범위만 딱 주시면 되고요. 쉼표, criteria, criteria가 바로 조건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직접 판매부라고 적을 거고요. 큰 따옴표 하시고 판매부, 어, 문자, 문자, 글자 판매부는 큰 따옴표 속에 적으셔야 돼요. 자, 쉼표, sum range 합계 구할 범위죠. 기본급 범위. 그래서 레인지, 부서 범위, criteria는 판매부다. sum range 합계 구할 기본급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대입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문제 오 번이고요. 경력이 십 년 이상인, 그럼 경력 범위 중에서, 그죠? 십 년 이상인 사람들의 수당, 수당을 더하겠다. 그러면 더하는 범위는 sum range는 수당이 되겠죠. 계산해 볼게요. 자, sum if range 경력 범위 쉼표. 자, 여기서는 어떤 글자, 아까 위에처럼 판매부라는 글자가 아니라 십 년 이상이라는 걸 표시해야 되는데 이때는 글자로 직접 적는 게 아니라 부등호, 우리 이상인 부등호를 적을 건데요. 이 부등호도 기호 문자, 부등호 기호 문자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적으시지 마시고 큰 따옴표 하시고 이상 할게요. 그리고 십 같이 적겠습니다. 자, 큰 따옴표 안에 이상 십이라고 조건을 함께 적어주시고요. sum range, sum range 수당 범위죠. 이렇게 해서 또 range, criteria, sum range를 적었습니다.
자, 다음은 문제 육 번이요. 조건이 두 개예요. 영업 이 팀과 여, 사원, 총 판매량의 합계를 구하겠다. 그래서 함수는 sumifs입니다. 조건이 두 개 이상, 조건이 두 개 이상일 경우에는 sumifs를 사용하거든요. 자, 이 함수를 보시면 무슨 range, sumrange, sumrange, 바로 합계를 구할 범위를 먼저 지정해줘요. 그 이유는 조건이 두 개일 수도 있지만 세 개, 네 개, 열 개, 백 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합계 구할 범위를 먼저 지정을 하고 나머지 조건들을 차례차례 나열을 할 겁니다. 자, sumrange 총 판매량 쉼표. 자, 다음에 range 일 criteria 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범위, 첫 번째 범위는 부서명, 쉼표, 큰 따옴표, 영업 이 팀, 큰 따옴표, 이렇게 하나의 또 조건 범위가 되었고요. 쉼표를 누르면 또 range 이, criteria 이, 그러면 성별 범위, 쉼표, 큰 따옴표. 자, 이때는 그냥 여라고만 적으셔야 돼요. 이 자료에 여라고 적혀져 있지 여사원이라고 되어 있진 않잖아요. 자, 여라고 했습니다. 자, 만약에 세 번째 또 조건이 있다면 쉼표 눌러서 세 번째 범위와 조건, 또 쉼표 눌러서 네 번째 범위와 조건을 차례대로 나열해 주시면 계산이 됩니다. 해서 내용이 나왔어요. 만약에 답이 어, 실수했나 내가 찾아봐야 되겠다 할 때에도 이렇게 눌러보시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범위와 값이 잘 적혀져 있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자, 다음 문제 칠 번은 어떤 값을 계산을 했습니다. 값을 계산했을 때 표시되는 자릿수, 뭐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표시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럴 때 반올림할 수도 있고 올림할 수도 있고 내림할 수도 있는데 각각의 함수를 가지고 뭐 몇째 자리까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반올림 함수고요. 넘버, 넘버는 값이죠. 자, 그 다음에 쉼표를 누르면 number digit 자릿수인데요. 만약에 내가 셋째 자리다 그러면 숫자로 직접 삼을 적고 둘째 자리다 그러면 이라고 적는 거예요. 그런데 좀 채우기 편의를 위해서 바로 옆에 있는 삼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반올림해라. 그러면 넷째 자리, 요 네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 오, 오가 넘으면 올려주고 그렇지 않으면 올리지 않는 반올림입니다. 자, 그래서 채우기 핸들을 끝까지 해보시면 이, 둘째 자리, 일, 첫째 자리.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 삼은요.
마이너스 일은 십의 자리, 또 백의 자리, 천의 자리까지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표시되는 자릿수. 만약에 천의 자리라면 여기 number digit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여러분이 적어야 되는 거, 예, 자릿수 직접 적는 거예요. 자, 같은 방법으로 round up을 하겠습니다. 자, 넘버 값이고요. 표시되는 자릿수. 이거는 뭐 네 번째 자리가 오가 되었던 일이 되었던 무조건 올려주는 함수죠. 자, 다음은 내림 하겠습니다. round down을 하시고 표시되는 자릿수도 마찬가지. 요거는 어, 네 번째 자리가 오가 됐던 구가 되었던 무조건 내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셋째 자리부터 또 천의 자리까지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자, 이 trunc, trunc라는 함수는 round down과 결과는 같아요. 다만 trunc는 자릿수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요거는 제가 적어 놓은 거예요. 이 넘버까지만 하고 number digit 자릿수를 안 적었거든요. 그러면 영과 같아요. 그래서 예, 생략한 거면 영 뭐 같은 결과가 나오겠네요. 소수점 이하를 버리게 되는 거죠. 자, 자릿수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자릿수 어떤 값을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자, 까지가 아니죠. 에서죠. 에서면 여기에 무슨 말이 생략되어 있을까요? 둘째 자리에서보다, 아, 에서가 되어 있으니까 이 둘째 자리보다 한 자리 더 큰 자리가 바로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문제지에서 여러분이 어, 소수점 어디까지인지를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에서라고 나오면 까지를 한번 꼭 찾아보세요. 문제지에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러면 첫째 자리까지다. 값은 바로 마이너스, 아니지 참, 일이죠. 일. 첫째 자리까지다. 일. 그죠? 첫째 자리까지다. 일. 이렇게 적어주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문제. 여기도 마찬가지. 까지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백의 자리에서, 자, 백의 자리, 백보다 하나 더 높은 거, 바로 천의 자리까지죠. 그죠? 그래서 문제지가 또 어디 어디까지라고 안 나왔어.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죠. 백의 자리에서 그러면 아, 천의 자리구나. 그러면 천의 자리까지는 어떻게 할까요? 자, 요것도 힌트를 드릴게요. 자, 우리가 천이라고 하는 경우는 숫자 우리 돈을 한번 적는다라고 했을 때 일, 영, 영, 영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이제 영의 개수가 몇 개냐? 영의 개수가 세 개죠. 그죠? 영, 영, 영이라고 해서 세 개 나오잖아. 그지? 이렇게 세 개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개수만큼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마이너스 삼 그냥 삼 하면 소수점 이하, 그냥 삼을 하면 소수점 이하 셋째 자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십의 자리, 백의 자리 그 이상의 값들은 음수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천, 영이 세 개구나, 마이너스 삼. 만의 자리는 영이 네 개구나, 마이너스 사. 이렇게 자릿수를 여러분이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올림, 올림, 내림, round, round up, round down, 그리고 자릿수를 생략하게끔 소수점 이하를 버리게 되는 요 trunc까지도 살펴보았고요. 자, 문제 팔 번입니다. 자, 정수형. 정수형은 소수점 이하가 이제 버려지는 거예요. 소수점 없이 나온다라는 말은. 자, 그래서 int 하시고 넘버 값을 주시면 소수점 이하를 버려서 사가 되고요. 자, 사 점 구구도 사가 되고요. 자, 음수일 경우 음수는 마이너스 일 점 오가 버려지면 절대로 큰 수는 성립되지 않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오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마이너스 육 점 일 또한 예, 버려지게, 버려지게 되면 작은 수가 나오는 거지. 작은 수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 자, 절대값으로 표현하는 에이비에스. 그래서 음수가 표시되더라도 양수로 나오는 절대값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 살펴보았고요. 자, 위로 올라가서 함수 정리하겠습니다. sum, 합계를 계산합니다. 값을 한 개씩 쉼표로 줄 수도 있고 범위로 지정할 수도 있고요. sum if, ifs 조건이 한 개냐 조건이 두 개 이상이냐에 따라서 이 수, 이 범위가 달라지죠. 자, sum if는 끝에 합계 범위 주시고 sum ifs는 시작할 때, 시작할 때 합계 범위 줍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를 계산하는 엠오디, 그리고 랜덤 수를 표현하는 랜덤, 그 다음에 random between. 자, 그리고 어떤 결과값에 따라서 자릿수를 올리게, 반올림하겠다, 올림하겠다, 내림하겠다라고 하는, 그래서 round, round up, round down은 반드시 자릿수를 여러분이 주셔야 돼요. 소수점 이하인지 그 이상인지에 따라서 자릿수를 주시고요. Trunc 같은 경우에는 자릿수를 줘도 돼요. 일, 이, 삼, 마이너스 일, 이, 삼 줘도 되는데 보통 시험지가, 문제지가 자릿수를 생략하게끔, 어, 소수점 이하 버리는 걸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int 정수로 소수점 이하를 버리죠. 그 다음에 에이비에스 절대값으로 표시한다. 이렇게 해서 수학삼각 함수였습니다.